Make some noise for B T S.
방탄소년단이 전례 없는 특급 데뷔로 한국과 미국 음악 역사에 한 획을 그었습니다.
Moments. It's all going down on the red carpet right now.
방탄소년단은 미국 엘에이에서 열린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의 유일한 아지, 아시아 뮤지션으로 참가했는데요.
Live on E! We're back in a second.
시상식 최초의 케이팝 공연이자 온전한 한국어 가사 노래를 선보였습니다. 이날 방탄소년단은 크리스티나 아길레라, 레이디 가가, 셀레나 고메즈 등 쟁쟁한 팝스타들을 제치고 총 열일곱 무대 중 열여섯 번째 무대에 서며 하이라이트를 장식했는데요. 이들의 무대는 올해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 최고의 순간 중 하나로 소개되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네, 잘 들어보시면 관객들의 호응이 대단하죠? 열광하는 관중 가운데 유독 즐거워 보이는 한 분이 있었으니 바로 미국 소녀들의 대통령이라고 불리는 배우 안셀 엘고트입니다. 이미 그는 방탄소년단 팬으로 아주 유명한데요. 개인 에스엔에스에는 성조기, 태극기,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방탄소년단과 찍은 사진을 올리며 무한 애정을 과시했습니다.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는 빌보드, 그래미 시상식과 함께 미국 삼 대 음악 시상식으로 손꼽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이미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저스틴 비버를 제치고 Top Social Artist 상을 받았는데 이제는요, 그래미 시상식에 오르는 날만 기다리겠습니다. 미국에서 엄청난 찬사와 호응을 끌어낸 방탄소년단 소감 들어봐야겠죠?
I cannot. I already forgot it. I mean, I cannot remember it already. <laughs> It was so fast.
어, 영어 잘해요.
Yeah, blacked out.
Anyone else?
Uh, today is my biggest day.
어, 제가 하는 것 같아요.
Good. So many people eh, see us, uh, my eh, heart, my vibe.
어, 너무 친근하죠? 기뻐해야 될 소식이 또 있습니다. 방송 직후 미국 구글 트렌드 검색 순위 일 위를 차지하는가 하면 전 세계에서 에스엔에스로 공유가 가장 많이 된 그룹으로 기네스북에도 이름을 올렸는데요. 소년들의 피땀 눈물이 만들어낸 결실이 아주 놀랍죠?
역사를 같이 남기고 있는데 막 긴장되는지 아니면 막
정말 대단합니다.
음.
부담되는지 어떤지.
미국 삼 대 방송사 씨비에스, 에이비씨, 엔비씨 대표 토크쇼에도 출연하는 방탄소년단. 전 세계를 홀리며 연일 케이팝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그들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됩니다. 어, 지난주에 방탄소년단의 AMA 공연 소식 전해드렸는데 실제로 저희가 그 상황을 직접 봤잖아요.
네. 음. 에헤.
방금 화면으로.
에헤. 에헤.
예상보다도 더 반응이 뜨겁고 대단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어쩌나 슬쩍 예, 어, 진맥이 왔었습니다. 그 정도 이상일 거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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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예, 진맥을 집었는데, 예.
이야, 역시. 네.
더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예, 흐뭇했었던 게, 예, 그 외국인 그 피플들이 다 같이 예, 떼창을 하는 모습이 예, 이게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영어도 아니고 훈민정음으로 예, 다 같이 호흡을 하시는데, 아, 역시 멋지게 예, 아메리카노 내가 멋진 우리 대한민국 깃발을 꽂았습니다.
음. 훈민정음으로. 이게 소리만 들으면 미국 음악 시상식인지 뭐 인기가요 뮤직뱅크인지 뭔지 알 수 없, M 카운트다운인지 아 이거 좀
에헤. 저는 엠넷인 줄 알았어요. 네네.
네.
헷갈리더라고요. 네.
네네.
제가 그 엘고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최근 그 버닝하고 있는 훈남인데 그 친구
네. 아, 정말요? 네.
음.
흥분하는 거 보셨죠? 막 이렇게 휴대폰 들고. 근데 그 표정이 진짜 팬의 표정이잖아요.
음.
그래서 정말 표창이라도 주고 싶었어요.
네네. 음.
아, 네.
비티에스에게. 이게
<laughs>
네.
진정한 애국이죠.
맞습니다.
아하.
네.
확실히 이제 한류의 기수가 방탄소년단이 잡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이전에도 많은 분들이 계셨지만 계속 이제 세대 교체가 있어 왔잖아요.
네네. 아하. 네네.
이번 거를 보면 확실히 이전 한류 스타들과는 또 다른 영역을 개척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 당분간 글로벌 시장에서 BTS가 조금 장기 집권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음. 네.
아.
저는 그냥 계속 그냥 저쪽에서 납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용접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 왜냐면 저는 뭐 BTS랑 뭐 특별한 뭐 관계가 없습니다. 지난주에도 뭐 그런 이야기를 언급을 했지만 이게 있을 수가 없는 그룹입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음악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와, 저 무대에 선다는 게
어,
그렇죠.
어떡해.
저 한참 그 팝 들을 때 야, 우리나라 가수가 과연 저기에 서는 가수가 있을까?
음.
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음.
근데 내가 살아, 살아생전에 저 모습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감격하셨어요.
아빠 마음이에요, 아빠 마음. 예, 예.
아니, 그, 그런데 지금도 너무 대단하지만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팀이거든요.
네네네네. 아니, 그럼요. 예, 예, 예.
그쵸. 오죽하면 뭐 기록소년단이라는 별칭이 붙었겠어요. 뭐 지난 십삼 일이었죠. 방탄소년단의 트위터 팔로워가 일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게 한국 연예인으로는 최초의 기록인데요.
오.
어, 팬들이 이제 제이홉의 복근 공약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음.
이제 이를 축하하는 해시태그 love BTS ten million의 경우 이십사 시간 동안 삼백오십만 번 트윗이 됐고요.
와.
멤버들이 올린 감사 트윗 역시 구백만 건 이상의 반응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트위터에서 유명한 지도가 하나 있었는데 화면에 보이는 지도가 이 트위터 대한민국 공식 계정이 공개한 이미지입니다.
어.
방탄소년단이 트윗을 올렸을 때 전 세계 트윗 사용자가 반응하는 모습을 저 이제
오.
우와, 우와, 우와.
와.
붉은색으로 표현을 한 건데요.
<laughs>
보시면 이제 아시아, 미주 지역뿐 아니라 아프리카나 오세아니아 지역의 사용자까지 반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죠.
아.
이 정도면 확실히 이제 글로벌 인기라고 할 만하죠. 예,
아하.
와.
또 방탄소년단이 트위터 최다 활동 남성 그룹 부분에서 십오만 이천백십이 회를 기록하면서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
아하.
예.
야, 울컥하시네, 지금.
아, 예.
갑상선이.
<laughs>
이건 와.
오늘 눈물 방송할 것
아.
아니 진짜로 막 이게 막 가슴 설레여가지고.
같아요, 다들.
예, 예,
네, 그러니까 사실 트위터가 에스엔에스 치고는 이게 좀 제 기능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위기론이 몇 년 전부터 있어 왔는데요.
예.
네.
음,
사실은 이 대중음악이나 각종 장르들의 마니아들 그리고 특정 이슈를 선점하는 굉장히 여전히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BTS의 글로벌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는 시금석이 아닌가 이 트위터가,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아하. 근데 아까 그 저 지도를 봤는데 이제 뭐 세상이 많이 좋아져서 이제 지도가 저렇게 나오잖아요.
네.
저희 때는 지구본을 봤잖아요. 근데 번쩍번쩍 하는데 전 세계를 다 부항을 떴네. 그냥 시뻘겋게.
아니, 진짜 부항이라.
아, 그냥 번쩍번쩍하네. 와, 성화봉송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유, 너무 대단했어요, 진짜.
아하. 예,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깜짝 놀랐어요.
예,
음.
네.
예.
피를 더 쭉쭉 뽑아내야죠. 부항 떠서.
예.
네.
아니, 지난주서부터 아주 센타링 잘 받아먹네.
사실, 네. <laughs> 사실 기록이 너무 많아서 뭐부터 언급해야 될지 모르겠을 정도로 많은데 그 호르몬 전쟁 뮤직비디오가요.
예, 예. 예. 아, 예.
유튜브에서 일억 뷰 조회수가 나왔어요. 이건 정말 제가 몇 년 동안 잠 안 자고 클릭해도 나올 수 없는 클릭수거든요.
와.
근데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가 일억 뷰를 넘긴 뮤직비디오가 무려 열한 개나 된다고 하고요.
와.
이게 그룹 빅뱅과 같은 수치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곧 방탄이 넘어설 것 같고요.
와.
또 일본에서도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여덟 번째 싱글 앨범이 삼십만 장이 넘는 선 주문을 기록을 했는데 이게 지금 정식 발매까지 이 주가 남았거든요. 근데 벌써 삼십만 장이면 일본에서도 대박을 친다는 얘기겠죠.
네네. 야, 일본에서도 저렇게 벌써 입질이 오면 제가 아는 또 일본의 유키코한테 얘기를
멋있습니다.
아,
해야겠네요.
<laughs>
유키코.
예, 예, 예.
아, 성함이 유키코세요?
예, 예.